안녕하세요, 여러분. 속닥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되게 뜨거웠던 여름이 지나가네요. 여름이 지나가고 제 출국 날짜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 이번 비디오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들려드릴 소식이 있어요. 제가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 <laughs> 원래 되게 글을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근데 실은 이제 해외로 가게 되면서 한국어로 글을 쓸 기회가 점점 줄어들었기 때문에 자주 못 썼었는데 이번 여름에는 대학교에 오기도 했고 조금 내가 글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플랫폼이 생기면 좋겠다라고 해서 준비를 해서 응모를 했는데 다시 글을 쓸 수 있는 기회가 와서 이제 브런치 작가로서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 대화할 주제가 해외에서 오래 산 사람들에게 집이라는 것은 어떤 존재일까라는 이야기예요. 생각보다 무거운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제가 무겁지 않게 잘 이야기해 볼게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조금 더 듣고 이 사람의 인생을 더 자세히 듣고 싶다, 아니면 더 자세히 읽고 싶다, 나랑 되게 비슷하시다 라는 생각이 들으신다면 링크 걸어둘 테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책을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관심 작가로도 등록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오늘 이제 이야기할 주제가 4개로 나누어지게 될 거예요. 일단 그러면 속닥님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길래 이런 글을 써요? 라는 저희 인생 일대기를 한번 이야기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언어. 언어는 어떤 존재인가 해외에서 사는 사람들에게 를 전해드릴 거고, 세 번째는 사랑입니다. 너무 궁금하죠? 너무 신기하죠? So much tea. 그러니까 꼭 참고 들어주세요. 네 번째는 제일 마음이 아프겠지만 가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그래서 속닥님은 어떠신 분이에요? 라고 시작을 해볼게요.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한국에 있었어요. 그게 <laughs> 마지막 한국에서 산 기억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굉장히 신나는 유년기를 보냈고 솔직히 열심히 공부하기도 했지만 그때는 너무나도 신났고 너무나 세상 물정 모르는 그저 우리 부모님 일을 되게 열심히 하시네, 굉장히 집에 잘 안 들어오시네 라는 <laughs> 기억밖에 없었던 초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친구한테 굉장히 큰 일이 일어나요. 아빠가 러시아로 발령을 받았다는 거예요. 러시아? 제가 그때 사회에서 막 이웃나라, 먼나라 그런 거 배울 때였거든요. 거기에서 러시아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내가 들어봤던 러시아는 그게 다인데 갈 거면 미국을 간다고 들었지 러시아는 왜? 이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안 가야지 했는데 이런저런 에피소드가 있어요. <laughs> 이런저런 이유로 그래도 어쩌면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는 러시아로 가는 게 좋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나이 때 저에게 선택지는 주어지지 않았지만 러시아로 가자라는 결정이 서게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로 넘어가서 2년 반 정도는 미국 국제학교에서 잘 지냈고요. 너무 즐거웠어요. 그때도 참 정말 즐거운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후도 2년은 영국 국제학교에서 IGCSE라는 영국 education을 마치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영국으로 제가 혼자 넘어가겠다라고 선언을 하는 바람에 <laughs> 이제 영국 보딩 스쿨에서 제가 2년을 또 다니면서 영국 고등학교를 마치게 됩니다. 영국 고등학교는 4년이거든요. 그래서 마치게 되고 이제 저는 대학교를 가게 되는 거죠. 대학교도 제가 한국으로 오려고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영국이 붙어서 영국으로 <laughs> 가게 된 케이스라 계속 계속 그렇게 미루고 미루다 보니 귀국 날짜는 점점 점점 늘어지고 그래서 지금은 언제 한국에 들어올지 잘 모르겠어요 하는 그냥 해외생활 9년차가 된 금쪽이 <laughs> 속닥이라고 합니다. 부모님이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 염치가 없긴 한데 <laughs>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생각해보면 그런 생활을 겪어온 게 되게 흔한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나름대로 외로웠었어요. 주변에 친구가 있었더라도 나랑 되게 비슷한 삶을 살아온 사람들이 찾기가 어렵다 보니 왜 나는 항상 남들이랑 다른 길을 고지고지 골라서 가서 이렇게 비슷한 사람이 없지? 그리고 마음속에 내가 정말로 아, 여기가 나의 집이다 할 수 있는 나라라는 곳이 있나? 라는 게 항상 저한테는 조금 큰 걱정이었고 큰 방황점이었던 것 같아요. 아직도 거기에 대한 대답을 찾지 못해서 이런저런 노력은 하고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좀 스스로에게 솔직해지고 이걸 조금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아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글의 초본이 이 글입니다. <laughs> 민달팽이라는 제목 자체도 민달팽이가 집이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따가지고 와서 제 성이 민씨인데 그거랑 똑같이 민달팽이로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제 필명도 그래서 민달팽이예요. 집이 없다고 세상이 무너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조금 어딜 가도 잘 적응하고요. 정말 어딜 던져놔도 넌 살 것 같아 라고 하는 대표적인 예가 저더라고요. 친구들 사이에서. <laughs> 그래서 그런 강한 사람으로 자랄 수는 있지만 조금 외로울 수는 있다. 그래서 민달팽이라는 작품을 연재하게 된 겁니다. 이 정도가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예요. 그럼 두 번째, 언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은 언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 한국어, 영어, 러시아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저한테는 언어라는 게 굉장히 큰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어요. 언어를 못할 때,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해외에 나가서 영어를 <laughs> 해야 할 때는 괜시리 기가 죽고 괜시리 혼자 되게 줄어들기 마련이에요. 아마 해외생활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아직도 실제로 내가 생각하기에 제가 발음을 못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럼 그거를 발음하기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아직도 그런 거가 있는데 <laughs> 한마디로 언어를 배워가면서 분명 제가 자신감을 되찾게 되는 것도 있고 내 인생에서 이제 내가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따스한 거인지 깨닫게 되는 또 다른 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러시아어 공부도 조금 했었는데 그거를 러시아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서 아, 러시아 사람들이 얼마나 생각보다 조금 더 따뜻한 존재인지, 나를 둘러싼 우리 neighbor, 그러니까 이웃들도 얼마나 따뜻한 존재인지 깨달을 수 있는 통로가 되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언어란 뭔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듯한 그 언어의 알파벳 아니면 뭐 회화 이런 것도 있겠지만 학습적인 면보다는 그 나라의 특성을 보여주는 것이 저는 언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언어를 배우면서 조금은 더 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언어를 배우고 이제 많은 문화를 배우고 <laughs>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더 느꼈던 거는 정말 언어가 별거가 아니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해외에서 많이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생활하시는 분도 알겠지만 언어가 통한다고 해서 분명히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언어와 말은 되게 다른 존재구나라는 걸 생각하게 되었었던 것 같아요. 나는 분명 한국어를 하고 있는데 저 사람이 한국어를 하고 있다고 해서 저희가 비슷한 말을 하는 건 아니었어요. 내가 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사랑의 온도가 잘 전달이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같은 언어를 써도. 그래서 어쩌면 제가 쓰는 언어보다는 내가 이 사람과 함께 사랑을 할 수 있는 온도 자체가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이제 퍼뜩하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 나이가 조금 들고. 그래서 실제로 제가 제일 친한 친구들을 보면은 한국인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한국어를 쓸 수도 없고 그 친구랑은 <laughs> 영어를 되게 다 써야 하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사이에서 느꼈던 편안함은 정말 어딜 가서도 느끼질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정말 언어는 작은 거일 뿐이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어쩌면 사랑의 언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게 저희 해외 생활의 반환점이었습니다. 그 뒤부터는 언어는 조금 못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덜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나의 언어의 미숙함에도 속삭이는 사랑이 비슷한 사람들을 만난다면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해외 사시는 분들 언어 못하신다고 너무 기죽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웬만큼 하시면요, 또 그거에 맞는 사람들을 만나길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이 밖에 나가보시고 또 경험해보시고 또 사랑해보시고 하면서 이제 아, 이런 사람이랑도 내가 잘 맞을 수 있구나 라는 걸 깨달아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쯤은 겪어봐도 정말 정말 좋을 친구 사이인 것 같아요, 그건.
그러면 세 번째는 이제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연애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좀 친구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정말 사람을 좋아했어요. 얼마나 좋아했냐면 사람 때문에 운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laughs> 그래서 저는 그게 가장 걱정이었어요. 내가 하는 사랑이 다른 사람한테도 똑같은 게 아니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여태까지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 그 사람과 나의 사랑의 온도가 비슷했던 사람들을 많이 못 만났었거든요. 근데 제가 뭐 기숙사를 가면서 되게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났어요. 그때 처음으로 이렇게 되게 좋은 사랑을 할 수가 있구나. 그리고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정말 가족 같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저한테는 두 번째 가족이 되어준 사람들이었어요. 저에게 집이 되어준 사람들. 스스로 서로가 다 알아요. 그러니까 기숙사 하는 친구들은 쟤도 되게 집이 없구나. 쟤도 되게 힘들구나. 그러니까 쟤네들도 마음속에서 머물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겠구나라는 걸 알아서 그런지 서로에게 곁을 많이 내줘요. 그래서 곁을 내주고 서로에게 기꺼이 <laughs> 집이 되어주는 그런 소중한 인연들을 많이 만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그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해외에서 처음 느껴보는 소속감이라는 게 들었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에 대해서도 적어놨고, 연애 이야기는 솔직히 말해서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제가 되게 미안한 사람이 되더라고요. 뭘 해도 결론적으로는 롱디로 끝나버리는 일이에요. 내가 영국에 있어서 영국에 있는 사람이랑 연애를 해도 나는 방학 동안 한국에 들어가 있으니까 4개월 동안은 롱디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한국인이랑 연애를 해도 8개월 동안 롱디를 해야 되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삶인 거죠. <laughs> 그래서 아무리 사랑을 한다고 해서 그 정도의 롱디를 겪어줄 사람을 찾는 것도 좀 어려운 일이고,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스스로가 조금 이기적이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없지 않아 들기도 해요. <laughs> 그래서 항상 미안한 연애를 하는 것 같은데, 기죽지 마셨으면, 저는 좀 기가 죽지만 기죽지 마셨으면, 근데 얼마 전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이기적인 거예요. 그거는 그 사람이 사랑해서 선택한 건데. 근데 그 말이 되게 위로가 되었어요. 그래서 만약 그렇게 자신을 위해서 그런 걸 희생을 해줄 수 있는 분을 만난다면, 기꺼이 또 그걸 해주겠다는 사람을 만난다면 얼마나 또 좋을까, 얼마나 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싶습니다. 근데 어쩌면 제 미래가 굉장히 불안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사람들은 그럴 것 같아요.
너무 불안정한 <laughs> 일이에요. 해외에서 공부를 한다는 건 내가 언제 귀국을 할지도 모르고, 내가 언제 여기에서 정착을 할지도 모르고, 내가 굳이 여기에서 정착을 할까? 라는 생각이 안 드는 것도 아니고, 내가 다른 나라에 갈 수도 있고, 그건 끝없는 물음표 속 안에서 확답을 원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없지 않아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너무나도 미안한 일이고요. 그 사람은 만약 마음의 정착지가 정해졌는데 내가 그 정착지를 아직 못 정하고 있다면 참 그 사람 입장에선 답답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연애에서 답은 없다지만 유학생들 연애는 참으로 어렵지 않나. <laughs> 굉장히 이런 얘기를 퍼블릭에서 하는 걸 싫어하는데요. 그래도 한 번쯤은 해봐야 되지 않나 싶어서 조금 넣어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글도 딱 한 회차만 연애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것도 잘 읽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뭐 마지막은 가족이죠. 뭐 유학생에게 가족이란 정말 마음이 아픈 존재. 그러니까 되게 다른 것 같아요. 뭐 어떠한 가정에서 살아왔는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너무 좋았어요. 가족들이랑 함께 보낸 <laughs> 시간들이. 그리고 가족들이랑 시간을 굉장히 많이 보내고 자란 케이스이기도 해요. 어쩌면 코로나 때 덕분이기도 하고 때문이기도 한 거죠. 코로나 때 때문. 그리고 또 러시아에 가서 이제 저희는 사교육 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족들끼리 밖에 뭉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삶을 살아왔던 저로서는 이 가족들과의 거리가 굉장히 힘들게 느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유학생분들 중에서 이게 굉장히 크지 않으신 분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로서는 굉장히 힘든 사람이었어요. 왜냐면 제 생각에는 저는 늘 옮겨 다녔어요. 한 번도 어딘가에 정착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집이라는 존재가 가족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이라는 사람이 있다면 거기가 집이었어요. 그래서 러시아에 있을 때도 러시아가 <laughs> 집이었고, 그 다음에 영국에 잠깐 뭐 엄마가 오셨을 때도 거기가 저한테 집이었어요. 근데 이제 뭐 그 가족이 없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잖아요. 그때 조금 이제 정말 집이 없네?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대학교를 이제 해외로 가기로 결심을 했었을 때 가족들은 다 이제 한국에 모여있는데 저 혼자 이렇게 가게 되는 거니까 그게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듭니다. <laughs> 유학생들에게 가장 어려울 것 같은 건 죄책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부모님들이 죄책감을 심어주는 건 아니에요, 절대로. <laughs> 절대로 그건 아니고 부모님들이 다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라는 이야기는 하지만 눈빛을 잘 살펴보면 늘 속상해 보여요. 왜냐면 자식을 멀리 두고 싶은 부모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뭐 주변 사람한테 그런 질문을 많이 들어요. 너는 그러면 나중에 어디에서 일을 하고 싶어? 라는 질문을 듣는데 정말 모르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글쎄요. 외국에서 조금 있다가 뭐 오든가 하지 않을까요? 근데 한국에서 일하고 싶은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저희 엄마는 그래, 그럴 수 있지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눈빛에서 되게 속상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 딸이 자기를 평생 떠나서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딸이 아프다 해도 뭘 해줄 수가 없는 상태인 거고 딸이 속상해도 전화밖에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건데 그 상황이 몇십 년을 이어진다면 조금 속상할 것 같았어요. 딸이 변하는 모습을 엄마는 못 보는 거니까. 그래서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laughs> 그게 늘 죄책감일 것 같아요, 저한테는. 왜냐면 저도 늘 보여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내가 이만큼 자랐어. 오늘은 뭘 했어. 오늘은 이걸 했는데 이걸 배웠는데 어땠어? 라는 걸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걸 가끔씩은 이야기를 못하거든요. 그게 좀 부모로서도 자식으로서도 서로가 조금 되게 그리운 모먼트가 아닐까 싶긴 해요. 뭐 아빠께서 <laughs> 아니, 너무 웃긴 게 저희 집이 그렇게까지 역에서 멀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항상 친구들이랑 가끔 놀러 갔다가 이제 조금 늦게 귀가를 하는 밤이면 아빠께서 본가에서 제가 살 때는 늘 데리러 오시거든요. 근데 항상 제가 그러면 씨, 아빠는 <laughs> 나를 어떻게 영국에 보내? 하고 이야기를 해요. 그것처럼 참 부모의 마음은 어떻게든 내 딸을, 내 막내딸이에요. 거기다가. <laughs> 내 딸을 조금 더 오래 보고 내 딸을 조금 더 잘 지켜주고 싶은데 해외 생활을 한다는 거는 그런 보호를 벗어나는 거니까 나도 솔직히 말해서 강해져야 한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 부모님도 그래야만 하는 딸을 보면서 아, 그러지 마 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되게 둘 다 속상한 관계인 것 같아요. 그 해외 생활이라는 게. 뭐 결론적으로 나의 집은 도대체 어디인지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게 결론적으로 영국일지, 영국에서 되게 오래 살게 될 거니까 생각해보면 제가 트레이닝까지 마치면 9년은 살 거거든요. 그리고 한국인지, 한국에서 그래도 유년 시절을 보냈으니까 아니면 뭐 또 다른 나라가 될지 잘 모르겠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여전히 방황 중이에요. 뭐 내가 더 이상 이렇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 없더라고요. 이 글을 쓸 때. 그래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어쩌면 부모님은 저한테 날개를 쥐어주신 것 같아요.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내가 사회로 나갈 수 있는 날개를. 그리고 저는 <laughs> 욕심이 많은 사람이고 늘 더 밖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라 그 날개를 굳이 쥐고 그 무게를 지면서 날아갈 수 있겠죠? 근데 민달팽이처럼 저는 실제로 정말 정이 많아서 느려요. 뒤를 진짜 많이 돌아볼 것 같아요. 뒤를 끊임없이 돌아보면서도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서 날아갈 것 같기도 합니다. 이 비디오가 저처럼 해외생활 되게 오래 해서 솔직히 좀 지치는데 내가 잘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한테 닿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 방황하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만 방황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그냥 한국에 있었다 했어도 방황했을 거예요. 내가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지? 이런 이야기는 다 방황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방황해도 좋을 나이잖아요. 20살. <laughs> 충분히 방황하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충분히 날아가 봅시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아, 나에게도 집이라는 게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요? 그 방황이 저를 어디로 이끌지는 잘 모르겠지만 미래에 제가 본다면 아, 그래서 정말 잘 힘차게 사랑하면서 살아왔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번에 비디오였고요. 여러분들도 힘내서 또 살아가시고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곧 또 찾아뵐게요. 좋은 비디오로. 그때까지 잘 계세요. 빠이빠이 여러분.